누나가 딱이야. 영탁이 딱이야.
누나가 딱이야, 품에 딱이야. 오늘부터 이 자리야. 남자답게 책임질게. 나만 믿고 따라와. 누나가 딱이야.
태사랑둥이 영탁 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휴, 에휴.
영탁 막걸리가 제일 시원하죠.
막걸리 한 잔.
슬기로운 영탁 생활 배워봅시다. 하하.
요즘에 좀 건강한, 더 건강한 삶을 살아보고자 술도 안 하고 좀 등산도 많이 하고 축구도 하고 런닝도 하고 맨발 걷기도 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맨발 걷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 너무 좋더라고요, 맨발 걷기가. 어떻게 맨발 걷기 평소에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네, 이쪽도 있으세요?
영탁, 폼 미쳤다. 안산내 사람들, 폼 미쳤다.
한 번 더. 자, 이제 출격 준비. 오늘 미쳤다. 길을 지켜라. 지적 지적 따라올 땐 따라와봐. 불을 지펴라. 진짜 우리 오늘 봄 미쳤다.
코레일 홍보대사, 영탁과 함께 떠나볼까나.
걷지 않은 미련 모두 다 버리고 어딘가 떠나볼까나. 뛰어! 다시 날 모두 간다. 없으면 혼자 버스 탄다. Right now, right now. 모두 뚫릴 때까지 날씨고 뭐고 상관없다. 땡기고 빼고
뽕미친 영탁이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야. 일산의 마지막 바다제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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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한화 플러스 페스티벌에서도 안산내 사람들은 또 한 걸음 잘 걸었습니다. 방생 영탁 forever.